코로나십구가 확산되던 시점에 한림농협이 감사를 나온 농협중앙회 감사반에게 수백만 원의 향응과 접대를 제공했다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접대에 사용한 한림농협 법인카드 결제 내역을 취소하는 방식으로 지금 사건을 은폐 무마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농축협에 대한 감사 권한의 빌미로 접대 향응을 수사하고 감사 시스템 붕괴를 초래한 농협중앙회에 대해 강력한 개혁 조치와 관련자들을 엄정 처벌해야 합니다.
조합감사위원회 이러한 작태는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닙니다. 농협중앙회가 지역농협에 저질러온 악행이며 만행입니다.
세이성농협조합장 법정 구속하라!
합의가 됐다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문에 여전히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노조 측에서도 끝까지 관심을 갖고.
여직원을 성추행한 조합장에 대해 새희성농협 대의원회는 해임 결정을, 농협중앙회 조합감사위원회는 개선이라는 가장 강한 처벌을 권고했습니다. 전방위적으로 사퇴 압박을 받은 김모 조합장은 결국 지난 일 일 자진 사퇴했습니다.
동지 여러분, 이십일 년 힘찬 투쟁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십이 년은 삼 기 출범 첫 해입니다. 삼 기 임원진과 본부장님들이 앞장서서 투쟁하겠습니다. 올해도 협동조합 개혁과 노동이 존중받는 농협을 위해 힘차게 전진하겠습니다. 동지 여러분과 같이 힘차게 투쟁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투쟁! 협동조합 강대시대 강대에서 쟁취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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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쟁취하자!